유하! 안녕하세요, 광입니다. 오늘 세븐나이츠2에 심각한 버그가 발생하였습니다. 11월 3일 목요일 1시부터 서버는 점검에 들어갔고요. 1시부터 3시까지 점검이라 그러더니 이제는 5시까지 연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버그가 매우 심각한 상황이었다고 하는데요. 어떤 버그인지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자, 세나패스라는 게 있죠. 그 세나패스를 중복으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버그가 있었다고 합니다. 중복이라는 것은 1, 2회가 아니라 무한 중복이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세나패스에서 보상 50루비를 드릴게요. 그럼 그거를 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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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50, 100, 150, 1000, 2000, 3000, 만 이렇게 해서 무한으로 수령을 해서 그걸로 영웅 뽑기와 다른 것들을 다 챙겨갔다는 그런 얘기인데요. 자, 이것 때문에 지금 데이터베이스를 조사해서 전량 회수, 세나패스 보상을 중복 수령자를 찾아서 대상자 전체 접속 제한 조치가 진행되며 조사 후에 전량 회수 및 악용수에 따라 제재 조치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자, 이게 일단 사실이라면 엄청난 심각한 버그고요. 이게 또 모든 유저들의 계정을 다 데이터베이스, 이거 전수조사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는 일이거든요. 그거를 지금 단순히 몇 시간 점검만에 할 수 있을지도 좀 의문일 뿐더러, 과연 이 유저들의 그 불법적으로 얻은 이 재화들을 회수를 했는지 안 했는지 우리가 확인할 방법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던 와중에 오늘 지금 제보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자, 어떤 제보가 들어왔냐면요. 자, 짜잔. 세나패스로 밥 먹으면서 루비 46,000개밖에 못 박았는데 더 받을 수 있는데 아깝다. 46,000개로 나는 클레어 하나, 카린 2개, 스파이크 2개, 아이린 3개. 자, 이런 단톡방이 하나 생겼다고 합니다. 이름하여 버그 공유방인데요. 실제로 존재하는 방인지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들어가 보니까는 무려 지금 117명이 참여하고 있는 방인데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네. 대화방에 상대가 많아 참여할 수 없다고 하네요. 이미 인원수를 100명으로 해놨는 방인데 지금 인원수가 100명인데 117명이 들어가 있어서 들어갈 수 없는데, 이 안에서 중복 수령하는 방법이나 뭐 버그를 공유하고 있다는 얘기가 좀 있습니다. 자, 이게 사실이라면은 정말 넷마블 측에서는 이번 버그 강경하게 대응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은 좀 불편합니다. 좀 많이 불편하고, 지금 자유 게시판 같은 경우도 지금 난리 났습니다. 이거 뭐 이런 버그 문제는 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공지도 계속 수정을 하고 있고요. 자, 지금 게임 나온 지 며칠 안 됐습니다. 세나2 버그 오픈톡. 자, 여기도 홍보하고 있네요. 빨리 오라고 합니다. 자, 이런 것도 지금 문제가 되고 있고요.
자, 저도 일단 기다리고 있습니다. 과연 어떻게 대처를 할지. 이거는 운영자님 확실하게 전수조사를 하시고요. 그리고 조사를 한 결과를 얼만큼의 재화를 얻어갔는지도 확실하게 오픈을 하셔야 됩니다. 명시를 해주셔야 되고, 그 사람들이 어떠한 제재를 당했는지, 그 사람들의 계정과 아이디는 뭔지 이거를 확실하게 다 알려주셔야 됩니다. 그냥 두리뭉실하게 조사 결과 계정 2,000개가 적발되었으며 그 2,000개에 대해서는 정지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써버리면 우리 납득 못합니다. 몇 명이 썼고 얼만큼의 보상을 가져갔고 그 사람은 누구고 확실하게 공지를 해주시고, 또 그 사람들에 대한 제재는 강경하게 이루어지시길, 진짜 이루어지길 부탁드립니다. 이번 대처를 잘해야지 넷마블 세븐나이츠2 갓겜 소리 들을 수 있는 겁니다. 만약에 얼렁뚱땅 넘어가면은 저도 이거 안 할 수도 있어요. 운영자님, 강경하게 대처 잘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